그 31번에 그 단어들은 좀 알고 가셔야겠죠.
네.
단어는 선생님이 체크만 해드릴게요. Suspicious of라는 말 여러분이 체크하세요. 무엇 무엇을 의심하는이요. 그 다음에 그 옆에 나와 있는 cognition이라는 것은 그렇죠.
인식.
인식, 인지.
오,
아래 나와 있어.
아, 그래요? 어, 미안해요. 못 봤네. 그 다음에 자, quality란 건 뭐 quality.
질,
질. 그렇죠. 이건 아니까 내가 따로 쓰지 않을게. 질. 자, related to는요. related to.
관련되다.
무엇과 관련된.
관련.
그러죠? 자, 그 다음에 이 단어의 haste makes waste라는 것은 haste는 서두름이에요. 서두름. 서두름.
아, 미친놈아, 4번 맞잖아.
그 다음에 waste는 낭비 또는 쓰레기란 뜻이죠.
4번 맞잖아.
그 다음에 leap은 뭐야? leap. 뛰다입니다. 뛰다. 점프.
4번 맞잖아. Haste에서 딱 나와.
자, 조용히 해라.
네.
아, 뭐 이런 것들이고 그 다음에 또 좀 봐야 될 것 중에 딱히 뭐는 없네. Better off라는 단어 있죠. Better off. You are always better off는 better off란 뜻이 뭐가 더 낫다란 뜻입니다. 무엇이 더 나은. 그 다음에 이거 무슨 단어일까? Consideration. Consider란 단어의 명사입니다.
숙고하다.
그래서 숙고, 고려.
고려, 고려.
숙고.
심사숙고하다.
그렇지. 그 단어. 그 다음 줄에 particularly.
그, 아니,
특히.
그렇지.
Time driven이라는 단어는 뭘까? Time이 시간이고요. driven은 막 몰아붙이다는 말이니까 시간에 쫓기는, 시간에 쫓기는,
몰라. 초가 4번이네. 아, 대본 맞잖아.
쫓기는.
이거 이걸 틀리냐?
자, 그 옆에는 critical.
오,
Critical.
중요한.
기본템 5번이라잖아, 이거.
자, 뭐 그런 거 정도.
게임 다 틀렸어. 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부분만 넣어서 한번 해석해 봅시다. 일단. 자, 뭐 할 때, 밑줄을 할 때. 자, 그리고 our snap judgment. Snap이란 말이 뭘까? Snap.
성격, 아니,
성격. 네?
Snapshot, snapshot 할 때 순간 탁탁 하는 겁니다. Snap. 이때 snap은 순간, 순간적인 순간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말하는 snap judgment라는 것은 우리의 순간적인 판단은 그리고 또 이것과 함께 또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두 번째 건 뭐야? 바로 first impression. 첫 인상은 can offer. Offer란 말은 뭔가를 제공하다죠. Better means인데 mean이란 단어가 s가 들어가 있는 경우 이렇게 명사로 쓰이는 게 좀 특이해요. 이거는요, 어떠한 수단이란 뜻이에요. 수단.
더 나은 수단을 제공할 수가 있다. 어떠한 수단입니까? Of making sense of the world. 세상을 이해하는 데 더 나은 그러한 어떤 수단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할 때라는 뜻일까? 여기서는 haste does not make waste. 이거 전부 저거네요. 그러니까 서두름이라는 게 뭐 낭비나 쓸데없는 짓을 만들지 않을 때. 두 번째는 never too late to learn이라는 것은 배움에는 너무 늦음이 없다는 말이에요. 언제든지 시작해도 된다는 뜻이고, 3번은 많은 손들이 일을 더 가볍게 만드는 것은 백지장도 받들면 낫다라는 뜻이고, 4번은 slow and steady. slow는 느린, steady는 꾸준한, 그러니까 느리지만 꾸준한 것이 wins the race. 그 거북이하고 토끼 얘기 기억나시죠?
네.
마지막 you don't judge by appearance. appearance라는 것은 외모나 겉으로 보이는 것으로 우리는 판단하지 않을 때, 과연 이 중에 우리가 여기 책에서 원하는 자, 적절한 게 들어갈 만한 말은 무엇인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 문제 지금 대부분들 다 앞에 부분에 요것들이 나와 있으니까, 자, don't judge a book its cover. 말 그대로 뭐야? 표지로 판단하지 마라. 또는 뭐 haste makes waste. 서두르는 건 낭비다. 또는 look before you leap. 뛰기 전에 앞을 봐라라는 말은 돌다리도 두들기며 건너라는. 그다음 stop and think. 멈춰서 생각해라. 여기 있는 이 네 가지의 지금 일종의 뭐 속담과 같은 이런 것들의 공통점은 무엇에 대한, 바로 아주 빠른 인식, 너무 말 그대로 빠른 인식에 대해서 사람들은 의심한다. 그 말은 좋게 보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자, 우리는 믿기에 quality of decision, 그 어떤 결정의 그 quality, 질은 무엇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다. 시간과 effort. 내가 학교 선생님이라면 여기 부분에 밑줄을 딱 하고 빈칸 시험을 낼 거예요. 자, went into making. 그것을, 이때 그것이란 건 앞에서 말한 뭡니까? 자, decision입니다. 이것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시간과 effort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 자, 지금 그래 누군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but이라는 이 중간에 들어간 이 단어 전까지는 무엇에 대한 중요성, 시간과 그 다음에 거기에 들어가는 노력이 얼마큼 중요한지 여기에 중요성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중간에 접속사인 but이란 단어를 보지 못한다면 이 문장은 여전히 서두르는 건 안 된다. 그리고 뭔가 천천히 그리고 아주 꾸준히 생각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 방금 내가 말에 뭐라 했습니까? but이란 단어가 이거를 구분을 못할 때까지는. 이게 지금 역접 접속사죠. 역접.
앞과 뒤의 내용 달라요. 뭐래? 하지만 there are moments, 어떤 순간들이 있다. 특히나 여기는 이게 또 중요하지. Time driven, 시간에 쫓기는. 이건 무엇과 반대됩니까? 뭔가 천천히 그런 것과 반대가 되겠죠.
네.
그러한 어떤 중요한 시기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 시기에는 핵심은 뭐야?
네.
서둘러야 되니까 결국은 이 서두름이라는 것이 낭비를 만드는 게 아닌 시기가 있다.
1번이죠.
결국은 뭔가를 여기서 핵심이 되는 뭐야?
1번이죠.
Rapid recognition이 중요한 시기가 있다라는 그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답은 1번이 돼야겠죠.
예.
자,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